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하루하루 살아가기를 힘쓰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마다 아버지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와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본문은 예레미야 오십일 장 사십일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입니다. 오십 장부터 시작된 바벨론 멸망에 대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사십일 절이죠. 슬프다 세삭이 함락되었도다. 세삭은 바벨론을 다르게 부르는 이름입니다. 바벨론을 갈대아라고도 불렀지만 세삭이라고 칭하기도 했습니다. 바벨론이 함락될 것을 예레미야가 예언하면서 당시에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어떠했는지를 짧지만 너무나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했냐면요. 온 세상에 칭찬받는 성읍이다라고 했습니다. 다른 나라들의 부러움을 사고 이목을 끌만한 강대국이었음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나라라 할지라도 무너져 내릴 것을 말씀합니다. 사십이 절에는 바다가 바벨론에 넘친다고 했습니다. 바벨론을 치려는 세력들이 바다처럼 몰려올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또 노도소리가 바벨론 땅을 뒤덮을 것이라고 했는데요. 노도소리는 파도소리를 말합니다. 지금은 세상 무서울 것이 없는 강한 나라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될 때에는 바벨론도 어찌할 수 없는 상태에 이르게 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가 어떠할 것인가를 사십삼 절이 알려주는데요. 바벨론 사람들이 사는 성들이 황폐해져서 더 이상 그곳에 사람들이 살지 않는 곳이 되고 그리로 지나가는 사람조차 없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바벨론을 침략하는 나라들에 의해서 그곳의 사람들이 죽던지 아니면 도망하게 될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그리고 사십사 절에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내가 벨을 바벨론에서 벌하겠다고 하셨습니다. 벨은 바벨론의 대표적인 우상입니다. 바벨론 사람들은 벨이라는 신이 공중과 땅을 지배하고 바람과 대기를 다스리고 관장하는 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이 직접 바벨론의 우상을 벌하시겠다고 하신 것입니다. 바벨론의 징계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하나님은 또 다른 나라들을 들어서 바벨론을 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사십팔 절이죠. 파멸시키는 자가 북쪽에서 그에게 올 것이다. 그런데 우상에 대해서만큼은 하나님께서 직접 나서시겠다고 하신 것입니다. 사십칠 절에도 그리고 오십이 절에도 내가 그 우상들을 벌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상 숭배를 하나님이 얼마나 미워하고 싫어하시는지 하나님의 마음이 잘 나타나 있는 구절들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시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하실 때에 먼저 언약의 백성으로서 그들이 지켜야 할 계명을 주셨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두 번째 계명이 무엇이었는지를 잘 아시죠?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을 두지 말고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 우상을 섬기지 말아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열 가지 계명들 중에서 처음 두 부분이 이것을 말씀할 만큼 하나님은 우상을 섬기는 것을 싫어하셨습니다.
바벨론이란 나라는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을 징계하시기 위해 쓰신 도구에 불과했습니다. 바벨론이 잘나서 바벨론이 뭔가 대단히 뛰어났기 때문에 그렇게 당시에 세상에 칭찬받는 강대국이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의 잘못을 징계하시는 도구로 쓰시고자 했기 때문에 그들이 그렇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것도 모르고 마치 자기들의 능력이 대단한 것인 것 마냥 교만해져서 이제 하나님은 바벨론을 징계하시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바벨론을 세, 세상에 비유하는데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이 절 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여기서 바벨론을 귀신의 처소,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이라고 말합니다. 영적인 음란함, 즉 우상숭배가 이루어지는 곳, 종교적인 타락이 일어나는 곳이 바로 바벨론이라는 것입니다. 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라고 말씀합니다. 음행이 이루어지고 맘몬의 신이 역사하는 곳이 바로 바벨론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바벨론이 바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바벨론은 자신들의 나라가 영원할 것이라고 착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세상으로부터의 칭찬에 취해서 자신들의 영광과 자신들이 누리는 권위가 오래도록 지속될 것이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제 그 모든 것들을 끝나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세상은 어떻습니까? 돈이면 다 되는 것 같고 이제 우리의 믿음과 신앙마저 정치적 수단으로 이용하려 하고 제재하려고 하는 작금의 현실들을 바라보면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진짜 세상의 종말이 가까워왔구나라는 것에 동의하지 않습니까? 결국엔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서 망하게 될 바벨론에서 살아가고 있는 당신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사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백성아, 너희는 그 중에서 나와 각기 여호와의 진노를 피하라. 더 이상 그곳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피하라는 것은 더 이상 그곳에 있지 말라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그곳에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난 칠십 년간 노예로 끌려가서 우상숭배를 강요당하며 온갖 고난과 어려움에 처해 있었던 유다의 백성들에게 이제 내가 너희를 회복할 테니 그곳에서 나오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곳은 우상을 숭배하는 곳, 음란함이 판치는 곳, 도덕적 타락이 만연한 곳이기 때문에 더 이상 그곳에 머물며 세상의 더러움에 물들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다니엘과 세 친구들을 기억하실 겁니다. 뛰어난 유대 소년들이었던 그들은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바벨론 문화를 강요받았습니다. 우상에게 바쳐진 고기를 먹게 하고 금으로 만든 우상에 절하도록 한 것이죠. 그러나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것 때문에 평소보다 일곱 배나, 일곱 배나 뜨겁게 한 풀무불에 던져졌고 또 사자굴에 던져졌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나올 수 있었죠. 바벨론과 같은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입니다. 우리는 다니엘과 세 친구들처럼 바벨론의 문화를 강요당하기도 합니다. 세상의 흐름을 따르지 않는다는 것이 때론 우리들에게 불이익으로 다가오는 경험을 하게 되기도 하죠. 이제 앞으로 어쩌면 그러한 일들이 더 빈번하게 우리의 믿음의 경주에서 일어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바벨론과 같은 세상 속에서 우리가 당시의 유대인들처럼 물리적인 어떤 장소를 벗어나듯이 세상을 떠날 수는 없을지라도 우리는 세상의 흐름과 문화에 젖어들거나 동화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구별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한 백성으로 구별하시기 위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우리의 죄값으로 지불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사십육 절을 보니까 바벨론을 벗어나야 하는 유다의 백성들을 미혹하게 하는 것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바로 소문이죠. 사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마음을 나약하게 말며 이 땅에서 들리는 소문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당시의 소문은 전쟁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전쟁이 나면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을 것이고 참혹한 죽음이 일어날 것이고 기근도 있을지도 모르고 전염병이 일어날지도 모른다 등등 여러 가지 일어날 수 있을 법한 현상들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소문을 통해서 누군가는 이익을 얻고자 했을 것이고 누군가는 권력을 탐하고자 했을 것이고 누군가는 사람을 미혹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소문으로 공포심을 조장하고 이를 이용해서 두려워하는 사람들을 먹잇감으로 삼는 악한 사람들이 그때나 지금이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의 마지막 때가 되면 소문이 무성해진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요즘은요, 핸드폰이나 컴퓨터로, 컴퓨터로 소문이 얼마나 빨리 퍼져나가는지 모릅니다. 뉴스를 보면 소문 때문에 억울해서 자살을 하기도 하고 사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소문 때문에 곤란한 상황에 처하게 되기도 하는 것을 보게 되지요. 여러분, 사람들이 얼마나 소문에 쉽게 흔들리는지 모릅니다. 진실이 무엇이고 진짜가 무엇인가에 관심을 갖기보다는 그저 들리는 소리에 쉽사리 반응하는 안타까운 모습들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러한 소문에 흔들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소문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을까요? 진리 위에 서 있으면 됩니다. 무엇이 진리이고 무엇이 진짜인지가 분명한 사람은 두 귀에 들려오는 시시콜콜한 세상의 말들에 쉽게 동요되지 않습니다. 그 소리가 사실이 아님을 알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의 뿌리를 진리의 말씀에 두기를 힘쓰면서 세상의 소문에 쉽게 동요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바벨론에 나온 우리들에게 오십 절에서는 또 이렇게 도전합니다. 칼을 피한 자들이여 멈추지 말고 걸어가라. 비록 유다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바벨론이라는 징계의 막대기로 고난을 당하게 되었긴 했을지라도 이제 하나님은 다시 내가 너희를 회복하게 할 것이니 너희는 그곳에서 나와서 다시 새롭게 된 삶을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롯의 아내처럼 세상의 미련을 갖고 머뭇거리거나 뒤를 돌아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저 성에 심판이 임할 거라고 했는데 진짜 그렇게 되려나 의심하면서 과거에 매여 있지 말라는 것이지요. 과거의 것들을 온전히 벗어버리라는 것입니다. 애굽에 미련이 있었던 출애굽의 백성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바라보고 기억해야 할 것은 애굽이 아니고 바벨론이 아니고 주님이 약속하신 땅 가나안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여호와를 생각하며 예루살렘을 마음에 두라고 했습니다. 믿음의 행진을 해 나아가는 우리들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이다 라고 믿으라는 것입니다. 다시 우리로 하여금 주의 백성답게 살아가게 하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앞으로 나아가라는 것이죠. 우리는 소리와 소문이 무성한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를 살아가게 하는 원동력은 소리와 소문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과 진리의 말씀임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 두 개를 힘쓰시면서 믿음의 거룩한 행진을 담대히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